내일 오전부터 글피 금요일까지 비 소식이 있습니다. 다만 비가 계속 오지는 않겠고요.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하면서 소강 상태를 보일 때가 있겠습니다. 우선 모레까지 예상 강수량은 10에서 40mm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대체로 20도 이하를 보이며 선선하겠습니다. 다만 낮 기온은 영양과 울진 27도, 대구 28도, 김천은 30도까지 올라 오늘보다 2, 3도 높겠고요. 한낮에는 조금 덥게 느껴질 수 있겠습니다. 또 내일은 종일 습도가 높아 불쾌감이 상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전국 거의 모든 곳에 비가 오겠고요. 제주는 32도까지 오르는 반면 서울은 24도에 머물겠습니다. 우리 지역 기온 보겠습니다. 상주와 칠곡은 한낮에 28도, 구미 29도까지 오르며 오늘보다 2도 내외 높겠습니다. 의성과 경산의 낮 기온 29도로 내일 조금 덥게 느껴지겠습니다. 청송과 영양은 일교차가 10도가량 크겠고 영덕과 포항은 오늘 낮보다 3도 오를 전망입니다. 당분간 계속 하늘 흐린 가운데 비 소식이 잦겠습니다. 또 주말인 일요일에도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